말을 공통적으로 합니다. 우리 지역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을 몰랐습니다 라는 말들을 일체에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늘 햇볕이 강하고 오렌지가 유명한 캘리포니아에 눈폭풍과 홍수가 일어날 줄을 사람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사진을 보면은 캘리포니아의 모습이 원래는 이렇게 따뜻한 햇볕이 늘 있었지만 최근에 이렇게 눈폭풍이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34년 만에 이러한 눈폭풍을 맞이한 캘리포니아 주민들이 이러한 것을 처음 경험한 사람들이 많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가 도시인지 도시가 바다인지 헷갈리는 유명한 관광의 도시 베네치아는 이제는 물의 도시라고 불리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도시의 가장 중요한 운송수단은 배였습니다. 하지만 그 배가 이제는 움직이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제는 물이 다 말라서 아무도 이제 이 배를 이용하지 못한다라고 하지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지역에 이러한 일이 생길 줄은 몰랐습니다라고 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인터뷰하는 내용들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니느웨가 멸망할 것이다라는 말을 사람들이 믿지 못했습니다. 왜 이 말을 믿지 못했습니까? 니느웨는 강하고 큰 성읍이었기 때문입니다. 강한 군사력을 가졌고 또 막대한 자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쉽게 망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또 점령하고 작은 도시들을 거느리고 있기 때문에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반드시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니느웨에 대한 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이전에 니느웨를 향하여 이 도시를 소개할 때는 큰 성읍 니느웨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니느웨를 향하여 무슨 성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피의 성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니느웨가 피 위에 세워졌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니느웨는 자신들의 유익과 또 이익을 위해서는 거짓을 행하고 또 포악을 행하고 또 탈취를 떠나지 않도록 했던 그 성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니느웨는 강하고 큰 성읍이었습니다. 누구나 그 안에 공동체로 속하기를 원하고 있었으며 그 공동체에 속하기만 하면은 나도 강한 사람이 되고 나도 이 세상에서 이름을 널리 떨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그 니느웨에 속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온통 거짓과 포악과 탈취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안엔 거짓과 포악과 탈취가 가득하면서 이를 포장하면서 겉으로는 평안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성은 가장 큰 성이고 당대에 그 누구도 점령할 수 없는 가장 강한 성이다라고 포장하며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사람들은 평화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떠한 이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고 행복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이러한 성을 쌓기 위하여서 다음과 같은 일들을 행했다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2절에서 4절까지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휘휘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2절과 3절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포악하고 주변 나라들을 탈취하는 니느웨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니느웨 군대의 핵심 무력은 말과 병거였습니다. 빠른 말과 튼튼한 병거를 사용하여서 주변 나라를 빠르게 점령했습니다. 그들이 빠르게 그 도시를 점령하고 나라를 점령할 때에 그들의 모습은 아주 잔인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점령한 도시들을 바라보면은 죽임당한 자가 떼를 이루고 또 그 주검이 큰 무더기를 이루며 무수한 시체, 또 이것이 얼마나 많았으면 사람들이 길을 걷다가 그 시체에 넘어져서 넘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요. 니느웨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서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 피에 자신들의 그 강한 성들을 쌓아 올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 모습을 4절에서 음녀와 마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이 니느웨는 이 나훔 선지자가 있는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이 니느웨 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지는 것을 제외한 모든 것이 거짓이 가득합니다. 그 모든 것에 포악과 탈취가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한 나라뿐만 아니라 개인이 니느웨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그 모든 것이 니느웨라고 말할 수 있으며 그 성을 쌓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또 위로 올라가야 하고 성공해야 하고 이러한 생각들은 다 세상의 방법들입니다. 세상이 유혹하는 모습들이 바로 이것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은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돈이 있어야지만이 행복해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위로 올라가야지 성공한 삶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경쟁이라는 말로 포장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좋은 포장일 뿐입니다. 그 경쟁을 까서 보면은 그 안에 언제나 거짓과 포악과 탈취가 가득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5절에서 7절까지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거짓과 포악과 그리고 탈취가 가득한 니느웨를 반드시 심판하겠다라는 그 심판의 메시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니느웨가 멸망당하는 이유가 거짓, 포악, 탈취에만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거짓과 포악, 탈취, 그 속에 어떠한 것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보니 돈이 많아야 행복하고 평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좋은 위치, 높은 위치에 올라가야지만이 행복한 삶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가진다라는 것이죠. 앞서 말한 것들을 정리하면은 무엇입니까? 나의 유익을 위하여서 또한 세상이 말하는 방법을 쫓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잘 포장되어 있어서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세상을 따르지 말라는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설교자들이 이 설교를 통하여서 세상을 따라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선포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자주 듣다 보니까 쉽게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쉽게 생각하고 또 안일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 한 부분을 세상에게 양보하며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삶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두려움은 돈을 더 많이 벌지 못하는 것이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승진하지 못하는 삶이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자녀를 좋은 대학에 못 보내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옵니다. 그리고 남들과 같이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 그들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이요. 그들이 이러한 두려움을 이기기 위하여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구하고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방법을 쫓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그러한 방법을 사용하니 그러한 방법만이 나를 살아가게끔 한다라고 생각하고 그 생각만을 쫓아 살아간다라는 것이요. 나에게 있어서 작은 부분을 양보하게 되면은 조금 조금씩 더 많은 것들을 양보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양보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 세상을 겸하며 살아가는 것은 단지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자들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두려움이 무엇입니까? 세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두려움은 만군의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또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와야 한다라는 것을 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은 처음에는 연약합니다. 어리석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도하실 때에 어떻게 우리를 지도하십니까? 우리가 이때 동안 쌓았던 우리 마음에 있던 그 니느웨 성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 성을 다 깨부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전까지는 세상의 방법을 쫓아 살았고 세상이 말하는 대로, 주위의 사람들이 말하는 방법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내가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가기 위하여서는 돈이 필요하고 건강이 필요하고 좋은 대학이 필요하고 좋은 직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내가 원하는 그 니느웨 성을 쌓으며 살아갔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도하실 때에 무엇을 말해 주십니까? 그 니느웨 성을 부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성을 우리 스스로 깨 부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을 깨뜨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세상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이 말씀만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있는 그 세상의 방법들, 세상을 향한 그 희망들, 우리의 희망을 세상에 두고 있던 모든 것들을 깨뜨리시고 우리의 희망과 소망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둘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에게 그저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 스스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차근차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게끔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끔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뜻을 깨달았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요. 우리가 이 믿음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전에 쌓았던 그 모든 니느웨 성은 다 무너지고 우리는 하나님 성 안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에 거하는 백성들은 무엇을 누립니까? 진정한 화평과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와 화평은 생명과 은혜와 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복과 은혜와 생명을 누림을 통하여서 그 성 안에서 살아가며 하나님과 늘 교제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더욱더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러한 니느웨 성을 쌓고 살아가지는 않았는가? 나의 이익과 유익을 위하여서 채찍을 휘두르고 다른 사람들의 피를 보며 내 성을 쌓아가고는 있지는 않았는가? 내 안에 내 자신을 위한 성, 내 가족을 위한 성, 내 자녀를 위한 성, 내 건강을 위한 성, 내가 더 성공하기 위한 그 성을 쌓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는가? 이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러한 성이 있다라면은 이 시간 하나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더 이상 나를 위한 성을 쌓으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성을 쌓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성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세상이 주는 그 어떠한 유익을 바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생명을 누리며 복을 누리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바라볼 때에 나를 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살펴본 이 말씀에 나오는 니느웨 성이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서 모든 것들을 다 탈취하고 또한 죄악으로 미혹하고 또한 여러 악독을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나의 모습이 아닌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니느웨 성들을 다 깨뜨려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모든 성들을 다 깨뜨려서 하나님 성 안에 거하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생명과 또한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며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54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함께 손뼉치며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에 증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이렇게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